엄마가 쓰러졌을 때 준이는 큰 충격을 받았나 봅니다. 준이의 성장은 세 살 이후부터 지연되었다고 합니다. 엄마의 품을 너무 일찍 잃어버렸던 상실을 경험한 어린 마음은 또 상처를 받을까봐 누구에게도 쉽게 마음을 열어주지 않으며 한 번 덧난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는가 봅니다.
준이야, 전에 엄마가 보내준 크리스마스 카드 받았지? 그때 기분은 어땠어? 참, 전에 엄마가 짜서 보낸 마스크 좀 더 빨리 보냈으면 저번에 이를 다쳤을 때 괜찮았을지도 모를 텐데. 엄마가 너무 늦게 보냈나 봐. 미안해. 그리고 엄마가 설에 보낸 내복 입어봤어? 내복 보낼 때 함께 써보낸 편지 기억하니? 엄마 없어서 허전할 때 이 내복을 입고 있으렴. 엄마가 힘든 몸으로 이곳에서 일해서 모은 돈으로 샀어. 엄마는 준이가 몸도 마음도 춥지 않았으면 해.
승혜 씨는 상처받아 그동안 오지 않은 어린 마음을 달래주려고 엄마 이름으로 준비했던 선물들을 상기시켜 엄마의 사랑을 전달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 내복 입어도 추웠어.
준이는 말 한마디를 겨우 내뱉곤 다시 입을 꾹 다물어 버렸습니다. 긴장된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건너편 침대에 자리한 김할머니 댁 가족들이 자리에서 일어나자 준이네 가족도 자리를 털고 일어섰습니다. 준이는 엄마에게 인사도 없이 나갔고 앞서 나간 다른 보호자 무리 속에 섞인 것 같습니다.
가족들을 배웅하고 대문을 들어서는데 준이 아빠가 황급히 뛰어들어왔습니다.
우리 준이가 보이지 않아요. 준이 못 보셨나요?
준이 아빠는 이곳저곳을 뛰어다니며 준이를 찾으러 다녔습니다. 나는 혹시나 싶어 거실로 돌아왔더니 승혜 씨 품에 폭 안긴 준이가 있었습니다. 인기척에 놀라 벌떡 몸을 일으킨 준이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준이야, 어떻게 된 거니?
나가면서 화장실 갔다 오는데 엄마가 날 보고 있었어요. 엄마랑 둘이서만 있고 싶었어요. 아무도 없이 엄마랑만 있고 싶었어요.
오늘은 대문을 나서는 준이의 어깨에 유난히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